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상입니다. 소개해드릴 신상은 어, 바이오 워싱 면이라서 이 면 자체가 굉장히 멋있는 셔츠를 소개해드릴 거고요. 데님은 아까 소개해드린 데님인데 어, 이 셔츠랑의 조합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추천을 해봐드리고요. 어, 그냥 니트를 이렇게 한번 레이어드 해봤어요. 그냥 셔츠에 뭐 데님만 단품으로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고, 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아침 저녁으로 조금 보온에 신경 써야 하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숄을 걸치시면 낮에는 더우면 이렇게 숄로 걸치셨다가 아침 저녁으로는 뭐 이렇게 가디건이나 니트로 활용해 주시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숄, 어, 숄로 구입을 하셔도 좋은데 니트나 가디건들을 잘 활용하시면 그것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계속 보여드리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, 그냥 우리가 이왕 산 거 그냥 옷으로만 이렇게 활용하지 마시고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더 좋겠다 하는 그런 <laughs> 생각이 있고요. 요 셔츠는 어, 셔츠가 핏이 괜찮고 원단이 너무 괜찮아요. 바이오 워싱면 소재라서 되게 부드럽고 구김이 많이 안 가고, 제가 이거 촬영하느라 안에 넣었다가 입었다가 뺐다가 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 이거 입은 지 꽤 됐는데 생각보다 생활 주름이 많이 안 가요. 그래서 구김에 조금 민감하시다 하시는 주아님들 어, 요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 셔츠 중에 구김이 일도 없는 거는 절대 없잖아요. 근데 셔츠 중에서도 이 바이오 워싱으로 유연하게 이 원단을 만들어 놓아서 그런지 훨씬 구김도 덜하고 어, wrinkle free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어, 구김이 조금 많이 신경 쓰인다 하시는 주아님들은 요거 괜찮을 걸로 추천드리고요. 되게 차릿차릿하면서 되게 원단이 유연하고 부드러워서 이거를 실물을 보여드리면 <laughs> 좋은데 못 보여드려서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면 원단이 되게 부드러워요. 그리고 이런 스티치 포인트 단추 부분에도 이렇게 스티치 포인트를 넣어줘서 제가 뭐 늘 기본을 말씀드리지만 기본일 때는 원단 예뻐야 되고 봉제 깔끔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퀄리티가 더 up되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제가 그걸 중점적으로 신경 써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고요. 지금 이렇게 데님하고 입고 플랫 신으니까 요렇게 하면은 사실 요 정도 데일리 출근 룩으로 괜찮거든요. 괜찮은데 어, 요대로 입고 저녁에 애들하고 놀이터 나가주기에도 계속해서 나쁘지 않게 편하면서 너무 이렇게 편하게 퍼져 보이는 느낌은 아니라서 주아님들 활용하시기에 따라 달라질 것 같고요. 어, Y존 거의 가리는 길이감에 옆라인 깔끔하고 뒷라인도 힙을 거의 가려주는 길이감인데 이게 또 너무 길진 않아요. 그래서 굳이 안 찔러 넣고 입으셔도 비율이 나쁘지 않은 그런 어, 길이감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봐드리고요. 살짝 이렇게 걷으시면 더 예쁠 거예요. 그리고 어, 나는 조금 똥배에 자신 <laughs> 있다, 아니면 주와 하의가 워낙 많아서 나는 요 정도 괜찮다 하시는 주아님들은 요렇게 살짝 넣어 봐 주셔도, 길이가 너무 안 길어서 이렇게 넣었을 때 많이 매무새 안 잡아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길이가 많이 길지 않기 때문에 그냥 요런 식으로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통통 육육인 제가 입었을 때 되게 낙낙한 핏이지만 뭔가 많이 부하고 퍼져 보이지 않는 핏. 저는 그걸 늘 신경 써요. 왜냐하면 우리가 입었을 때 낙낙하고 여리여리하나 퍼져 보이는 핏은 또 사실 입고 싶지 않잖아요. 슬림하고 날씬해 보이는데 뭔가 우리에게 맞게 여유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의 핏감들을 많이 올려드리기 때문에 주아님들이 보시고 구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개인적으로 <laughs> 블루를 너무 좋아하는지라 아, 이 소라색, 소라 약간 블루에 가까운 그 중간색인데 데님이랑 입으니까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 컬러 픽이라서. 근데 흰색도 조금 예쁘고 고민이긴 해요. 여튼 기본 셔츠인데 되게 기분 좋게 원단이 부드럽고 어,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이 원단 때문에 있는 것 같아서 요렇게 코디 어떠세요? 지금 날씨에 딱 좋을 것 같아요. 추천드려볼게요.